네, 이번엔 일곱 번째로 점화식 타입의 일곱 번째입니다. 네, P배의 루트 A의 N의 알에스 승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지금 보니까 이것은 A의 n 플러스 일, 자, P의 A의 R분의 S승이죠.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뭡니까? 지수죠. 지수를 풀기 위해서 나타난 게 뭐예요? 로그죠. 여러분들 그 여담입니다만은 서강대학교에서 구술 면접에 예체능 학생을 제외하고요, 에이포 용지를 나눠줘가지고 거기다 쓰라 그랬어요. 로그란 무엇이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학생들이 뭐 에로지 뭐 통나무니 뭐니. 로그란 그 당시 정답은요, 지수를 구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새로운 기호입니다. 유명한 네이피어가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점화식에서도 지수꼴로 되어 있는 점화식은 로그 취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로그 한번 취해봅시다. 자, 우리 로그를 취해보니까 로그 에이엠 플러스 일이, 자, 로그 취합니다. 그러면 R분의 S가 튀어나와야겠죠. R분의 S가 나오고 로그 A의 N, 곱은 합이니까 로그 P가 됐네요. 됐습니다. 깨끗이 됐네요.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이게 이제 우선 점화식의 표준형이 뭐더라? 에이엠 플러스 일 equal P배의 A의 N 플러스 Q의 꼴이 분명히 됐군요. 즉 표준형으로 해놨습니다. 그러면 가령에서 우선 이제 한항 적은 항을 빼봅시다. 왜? 공비 같은 것이 보일 거 아니에요? R분의 S에 로그의 A의 엔 마이너스 일 좋습니다. 로그 P. 자, 그러면 이것은 로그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로그의 A의 n 되겠고, 자, R분의 S 됐죠? 그러면 로그의 A의, 자, 나와 있는 것은 지금 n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로그 an 마이너스 로그 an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때 이제 n은 이 이상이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차분히 해봅시다. 로그 an 마이너스 로그의 an 마이너스 일분의 좋습니다. 로그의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로그의 an 해서 우선 이제 r분의 s가 이게 공비가 됐죠. 근데 이것도요, 요령을 삼으셔야 돼요. 이렇게 일일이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습니다. 수능 같은 경우에는 한 문항당 삼 분 주어집니다. 왜? 나머지 이제 오엠알 카드 정리해야 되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럴 때는 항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 지수값 있잖아요. 그 지수값이 바로 공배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 과정을 생략하고 바로 문제를 풀어 들어가셔야 돼요. 공비 빼버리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만 반드시 됩니다. 지수값이 바로 공비였구나. 이렇게 우선 이제 가볍게 볼 수가 있죠. 한번 간단한 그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자, 이 수열 에이엔에서 에이원이 만약에 십이고 에이엔 플러스 일이 백 배의 백 배의 A의 N이라고 씁시다. 에이엔입니다. 자, 이렇게 됐었을 때 N가 네, 보세요. 이것에 A의 N에 관한 얘기를 묻고 있는 이런 식이에요. 그러면 이건 그냥 손쉽게 되지 않습니까? 얼른 에이엔 분의 에이엔 플러스 일 그랬어요. 얼른 뭘 취하자? 로그 들어갑니다. 로그 에이엔 플러스 일이 네, 백 배의 루트, 자, 에이엔이라고 썼으니까 루트가 있었습니다. 백 배 루트입니다. 그러면 자, 저것은 루트니까 이분의 일이 생겨 있죠. 이분의 일승이죠. 그래서 로그 A의 n 플러스 로그 백이 얼마? 이였죠. 자, 역시 표준꼴이 잡혔습니다. 그러면 로그 an 이분의 일 항을 차를 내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자, 이 과정에 이제 마이너스 시켜주면 로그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로그의 A의 n가 자, 이분의 일이었고 로그의 A의 n 마이너스 로그 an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되겠죠. n은 이상이 되겠죠. 그러면 이쯤 했으니까 이제 우선 이것은 로그 A의 n 로그 A의 n 마이너스 일분의 자, 로그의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로그의 A의 n이었으니까 이게 이제 공비란 것을 알았잖아요. 방금 전에 했죠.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이걸 보일 수 있는 광, 시간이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바로 지수값이 뭐다? 공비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것은 에이엔 플러스 일이 백 배의 A의 n의 이분의 일, 지수값이 이분의 일이죠. 바로 이렇게 공비를 생각해야 하고 문제를 보면서 바로 공비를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 들어가셔야 돼요. 예. 아시겠죠? 꼭 이렇게 숙달이 되셔야, 숙달이 아니죠. 뭐 이 정도로 숙달도 아니고요. 반드시 편하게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선 계산할 것은 로그 에이투에서 로그 에이의 원을 빼주는 값이죠. 그러면 이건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여기다가요. 로그 에이원에다가 자 집어넣어 봅시다. 그러면 여기다가 보면 로그 에이원이고 로그 에이원이 로그 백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분의 일의 로그의 자 백. 그렇죠. 플러스 이에서 마이너스 로그 에이원이 백이었죠. 그러면 계산이 간단히 나왔네요. 자, 로그 백이 나왔습니다. 로그 백이 얼마? 이였죠. 네. 그러면 이제 이분의 삼, 이 로그 백을 빼니까 일. 그러면 자, 결국은 이분의 삼이 되는군요. 이렇게 봤으면 이제 우리가 말한 것에 로그 에이엔오죠. 로그 에이엔은 로그 에이원. 로그 에이원이 뭐야? 자, 바로 이. 그렇죠. 로그 백이라고요. 로그 백 이. 플러스 자, 공비 형태 이제 볼 수 있었죠. 아까 우리 위에서 잡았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지수값이 뭐다? 공비였으니까 계산 요거 조금 다시 보셔야겠죠. 자, 지수값이 바로 공비였으니까 지금 네, 이분의 일이다. 아까 이게 이에서 일을 빼면 일이죠. 로그 백이 자, 이였으니까 그러면 그냥 없어져 버리네요. 자, 그러면 바로 나와봤어요. 그러면 자, 로그 A의 N은 됐죠? 로그 A의 N은 바로 형태가 지금 됐습니다. 자, 그러면 A, 로그 에이원, 로그 백이죠. 로그 백 플러스 알 마이너스 일. 자, 공비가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아까 구해놨었죠. 로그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의 원. 네.
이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까지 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조심할 것은 A의 n을 구해줘야 되는 거죠. 이 로그 떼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자꾸 그 생각을 잊어버린 사람이 있어요. 여기서 에이엔은 이제 바로 로그 된 게가 됐죠. 자, 바로 나왔네요. 그러면 이게 지금 어떻게 됩니까? 자, 계산해 보니까 어, 여기 지금 <clears throat> 이 플러스였고 일 마이너스, 그러니까 자, 로그 A는 밑수가 십이었죠. 자, 십에 삼 마이너스 삼 되겠죠. 자, 꼴 한번 좀 보십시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같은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죠. 자, 여기에 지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없어졌고요. 그 다음 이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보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했으니까 형태가 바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일반항은 여러분들이 쉽게 그 계산할 수 있죠. 그래서 자, 이 부분은 뭐 우리가 따로 지금 볼 것 없겠, 지워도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로그의 n가 아니라 바로 우리는 에이엔이었다는 것. 알겠죠? 일 마이너스 알분의 A의 A의 엔 마이너스 R. 자, 그러니까 로그 에이투 아까 그 계산해서요. 다시 한번 좀 봅시다. 이에서 일을 빼니까 일이고요. 로그 백은 얼마였습니까? 자, 이였죠. 그러면 아하, 그러면 이분의 삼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분의 삼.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얘기는 나왔습니다. 삼 로그 백이 계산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되는데 다음 얘기를 한번 더 계산 한번 해봅시다. 네, 이번엔 일곱 번째로 점화식 타입의 일곱 번째입니다. 네, P배의 루트 A의 N의 알에스 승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지금 보니까 이것은 A의 n 플러스 일, 자, P의 A의 R분의 S승이죠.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뭡니까? 지수죠. 지수를 풀기 위해서 나타난 게 뭐예요? 로그죠. 여러분들 그 여담입니다만은 서강대학교에서 구술 면접에 예체능 학생을 제외하고요, 에이포 용지를 나눠줘가지고 거기다 쓰라 그랬어요. 로그란 무엇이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학생들이 뭐 엘오지, 뭐 통나무니 뭐니. 로그란 그 당시 정답은요, 지수를 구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새로운 기호입니다. 유명한 네이피어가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점화식에서도 지수꼴로 되어 있는 점화식은 로그 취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로그 한번 취해봅시다. 자, 우리 로그를 취해보니까 로그 에이엠 플러스 일이 자, 로그 취합니다. 그러면 R분의 S가 튀어나와야겠죠. R분의 S가 나오고 로그 A의 N, 곱은 합이니까 로그 P가 됐네요. 됐습니다. 깨끗이 됐네요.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이게 이제 우선 점화식의 표준형이 뭐더라? 에이엔 플러스 일 equal P배의 A의 N 플러스 Q의 꼴이 분명히 됐군요. 즉 표준형으로 해놨습니다. 그러면 가령에서 우선 이제 한항 적은 항을 빼봅시다. 왜? 공비 같은 것이 보일 거 아니에요? R분의 S에 로그의 A의 엔 마이너스 일 좋습니다. 로그 P. 자, 그러면 이것은 로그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로그의 A의 n 되겠고, 자, R분의 S 됐죠? 그러면 로그의 A의 자, 나와 있는 것은 지금 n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로그 an 마이너스 로그 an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때 이제 n은 이 이상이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차분히 해봅시다. 로그 an 마이너스 로그의 an 마이너스 일분의 좋습니다. 로그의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로그의 an 해서 우선 이제 r분의 s가 이게 공비가 됐죠. 근데 이것도요, 요령을 삼으셔야 돼요. 이렇게 일일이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습니다. 수능 같은 경우에는 한 문항당 삼 분 주어집니다. 왜? 나머지 이제 오엠알 카드 정리해야 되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럴 때는 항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 지수값 있잖아요. 그 지수값이 바로 공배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 과정을 생략하고 바로 문제를 풀어 들어가셔야 돼요. 공비 빼버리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만 반드시 됩니다. 지수값이 바로 공비였구나. 이렇게 우선 이제 가볍게 볼 수가 있죠. 한번 간단한 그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자, 이 수열 에이엔에서 에이원이 만약에 십이고 an 플러스 일이 백 배의 백 배의 a의 n이라고 씁시다. 에이엔입니다. 자, 이렇게 됐었을 때 n가 네, 보세요. 이것에 a의 n에 관한 얘기를 묻고 있는 이런 식이에요. 그러면 이건 그냥 손쉽게 되지 않습니까? 얼른 an 분의 an 플러스 일 그랬어요. 얼른 뭘 취하자? 로그 들어갑니다. 로그 an 플러스 일이 네, 백 배의 루트, 자, 에이엔이라고 썼으니까 루트가 있었습니다. 백 배 루트입니다. 그러면 자, 저것은 루트니까 이분의 일이 생겨 있죠. 이분의 일승이죠. 그래 로그 a의 n 플러스 로그 백이 얼마? 이였죠. 자, 역시 표준꼴이 잡혔습니다. 그러면 로그 an 이분의 일의 항을 차를 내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자, 이 과정에 이제 마이너스 시켜주면 로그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로그의 a의 n가 자, 이분의 일이었고 로그의 a의 n 마이너스 로그 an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되겠죠. n은 이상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쯤 했으니까 이제 우선 이것은 로그 a의 n 로그 a의 n 마이너스 일분의 자, 로그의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로그의 a의 n이었으니까 이게 이제 공비란 것을 알았잖아요. 방금 전에 했죠. 여러분들이 시험 다시 이걸 보일 수 있는 광, 시간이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바로 지수값이 뭐다? 공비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것은 an 플러스 일이 백 배의 a의 n의 이분의 일, 지수값이 이분의 일이죠. 바로 이렇게 공비를 생각해야 하고 문제를 보면서 바로 공비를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 들어가셔야 돼요. 예. 아시겠죠? 꼭 이렇게 숙달이 되셔야, 숙달이 아니죠. 뭐 이 정도로 숙달도 아니고요. 반드시 편하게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선 계산할 것은 로그 에이투에서 로그 에이의 원을 빼주는 값이죠. 그러면 이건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여기다가요. 로그 에이엔에다가 자, 집어넣어 봅시다. 그러면 여기다가 보면 로그 에이원이고 로그 에이원이 로그 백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분의 일의 로그의 자, 백. 그렇죠. 플러스 이에서 마이너스 로그 에이원이 백이었죠. 그러면 계산이 간단히 나왔네요. 자, 로그 백이 나왔습니다. 로그 백이 얼마? 이였죠. 네. 그러면 이제 이분의 삼, 이 로그 백을 빼니까 일. 그러면 자, 결국은 이분의 삼이 되는군요. 이렇게 봤으면 이제 우리가 말한 것에 로그 에이엔오죠. 로그 에이엔은 로그 에이원. 로그 에이원이 뭐야? 자, 바로 이. 그렇죠. 로그 백이라고요. 로그 백 이. 플러스, 자, 공비 형태 이제 볼 수 있었죠. 아까 우리 위에서 잡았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지수값이 뭐다? 공비였으니까 계산 요거 조금 다시 보셔야겠죠. 자, 지수값이 바로 공비였으니까 지금 네, 이분의 일이다. 아까 이게 이에서 일을 빼면 일이죠. 로그 백이 자, 이였으니까 그러면 그냥 없어져 버리네요. 자, 그러면 바로 나와버렸습니다. 그러면 자, 로그 A의 N은 됐죠? 로그 A의 N은 바로 형태가 지금 됐습니다. 자, 그러면 A, 로그 에이원, 로그 백이죠. 로그 백 플러스 알 마이너스 일. 자, 공비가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아까 구해놨었죠. 로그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의 일. 네. 이분의 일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까지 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조심할 것은 A의 N을 구해줘야 되는 거죠. 이 로그 떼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자꾸 그 생각을 잊어버린 사람이 있어요. 여기서 에이엔은 이제 바로 로그 된 게가 됐죠. 자, 바로 나왔네요. 그러면 이게 지금 어떻게 됩니까? 자, 계산해 보니까 어, 여기 지금 <clears throat> 이 플러스였고 일 마이너스, 그러니까 자, 로그 A는 밑수가 십이었죠. 자, 십에 삼 마이너스 삼 되겠죠. 자, 꼴 한번 좀 보십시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같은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죠. 자, 여기에 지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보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했으니까 형태가 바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일반항은 여러분들이 쉽게 그 계산할 수 있죠. 그래서 자, 이 부분은 뭐 우리가 따로 지금 볼 것 없게 지워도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로그 에이엔오가 아니라 바로 우리는 에이엔오였다는 것. 알겠죠? 일 마이너스 알분의 A의 A의 엔 마이너스 R. 자, 그러니까 로그 에이투 아까 그 계산해서요. 다시 한번 좀 봅시다. 이에서 일을 빼니까 일이고요. 로그 백은 얼마였습니까? 자, 이였죠. 그러면 아하, 그러면 이분의 삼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분의 삼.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얘기는 나왔습니다. 삼, 로그 백 이 계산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되는데 다음 얘기를 한번 더 계산 한번 해봅시다.